이 형이 전설 있는지부터 확인. 아, 전설이 광부뿐인데, 어, 광부에 통나무 있으니까 여기서 프린세스만 나와도 되겠네. 네, 이 정도에서 프린세스만 나와도 청사치. 어차피 무료에서 기대, 기대한 거 아니죠? 무료는 기대한 거 아니죠? 아이디 주인 형님 지금 보고 있습니다. 목표는 프린세스. 빠밤! 크라운. 빠밤. 형님들, 자상, 마상, 자상, 마상 깔까요? 자상, 자상, 마상, 마상 깔까요? 우선, 우선 자상. 자자마마? 네, 자자마마 갑시다. 자자마마. 자상, 자상, 마상, 마상. 오케이. 자자마마가 많기 때문에. 어차피 이건 기대한 거 아니죠, 네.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아, 여기, 여기까지 제, 네, 여기까지는 워밍업. 여기서 나와야 된다. 무조건 나와야 돼요. 프린세스. 무과금의 희망! 무과금의 희망! 아, 일반이 너무 조금 빠진다. 아, 이건 아니죠. 네. 마지막. 하, 마지막이다.
Cheba nawaraye, nawarayo, nawaraiche.
나와라!
Kondre nawarayo.
아, 여기 세 장에서 다 빠져야 되는데. 일반 다 빠지고. 아, 망했네요. 네. 희귀가 너무 조금 나왔다. 아.
죄송합니다, 형님. 네. 형님 죄송합니다. 네. 또 열심히 하셨는데, 네. 아, 형님 미나 좋아하세요? 아, 이 형님 딱 아이디부터 마음에 드네. 왜냐면 제가 또 미나를 좋아하거든요. 미나 아니면 사나. 약간 미혼진이 좀 좋더라고요. 네. 네, 미혼진 분들, 음, 스파키라니 형님. 하, 바로 갑니다, 형님. 음. 바로 갑니다, 형님. 음. 하, 갑니다. 목표는 광부를 했어요. 어, 뭐야, 광부 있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요. 어. 아, 전설 다 있으시구나. 아닌가? 어, 다 있네. 어, 이 형 부자시구나. 목표는 광부. 가자. 재물은 바쳤다. 광부 소리! 형님, 이거, 이건 큰 그림이에요, 형님. 이거는 무덤이 나왔는데, 형님, 무덤 좋아요. 무덤 좋아요. 무덤 좋아요. 진짜 무덤 요새 일 티어인 거 알죠? 아, 무덤은 좋아요, 형님. 광부랑, 광부가 안 나와서 아쉽긴 한, 아쉽긴 한데, 무덤 진짜 좋아. 아, 무덤 괜찮아요, 진짜로. 이거 인정하시죠? 어, 무덤 이득 맞죠? 어. 무덤은 진짜 이득이에요. 근데 무덤이 요새 진짜로, 진짜 핫한 캐릭이에요. 아, 핫한 그 카드예요, 핫한 카드. 어, 서비스로 형님, 이런 구대 계획 쓰면 형님 점수 떨어지니까 바로 꿀덱, 꿀덱 만들어 드릴게요. 어, 이 형님 벌써 광부도 있고 조합 좋아요. 음. 형님 스파키 덱 쓰지 마세요. 스파키 덱 쓰면 망하기 때문에. 어, 비, 빈결. 어, 빈결도 삼 렙이면 좋고요. 어. 이렇게 쓰면 되면 형님, 알겠죠? 요렇게. 어. 이렇게 하고, 광부. 광부, 뭐 광부 덱이면 이렇게 해도 되고. 음. 형님 알겠죠? 네, 형님 괜찮으세요? 어. 형님 마음에 드세요? 음, 아니면 지삭이세요? <laughs> 형 이거 좋아요. 이거, 이거 진짜 좋은 거 알죠? 어. 아, 대리 게임을 할 수가 없어서요, 형님. 네. 아, 잘생겼죠? 잘 자. 어. 아, 제가 대리를 할 수가 없어요. 대리 게임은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랭게임에서 보여드릴게요. 제 본덱으로. 알았죠? 아, 증명해드릴게요. 어. 증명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왜냐면 대리 게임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어. 토네이도 별로예요. 네. 토네이도는 아마 제가 보기에는 토네이도 패치 있을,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미니언이나 이런 거 한 방에 줄게. 어, 달래 어서와요. 음, 아, 또, 또 오지게 모았네요. 또, 네. 또 우리 동생이, 우리 클랜 동생이 또 열심히 또 오지게 모았는데, 또 한번 열심히 자상자상, 마상, 전상, 또 무료상자. 어, 로보마 너 노현질이야? 어.
노모아 너 노현질이야? 오만 원 했다고? 알았어. 그럼 이제부터 오늘 오만 원 한 거지만 넌 이제부터 무현질이 되는 거야. 아, 무과금의 희망. 네, 무과금, 무과금 유저가 뽑기를 네, 맡겼거든요. 저희 클랜 동생이 무과금 유저인데 진짜 열심히 진짜 피 빠지게 모았어요. 음, 피 빠지게 모아서, 네, 피 빠지게 모아서. 근데 원래 무과금으로 해야지 어그로가 더 걸려요. <laughs> 네, 근데 무과금으로 해야 돼요. 네, 무과금, 무과금으로 지금 사천까지 찍었거든요. 무과금을 한 동생이 진짜 피땀 흘려서 모았어요. 진짜 이거 까고 싶으면 안 까고, 왜냐 돈이 없으니까 못 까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열심히 모아둔 거 진짜 이거 며칠 걸렸죠. 며칠 걸려서 이거 까는데 까보겠습니다. 네, 심화상이 없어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자상 자상 마상이면 뭐 또 자상한 남자 아니겠습니까? 오케이, 한번 까볼게요. 그랜드 십이승 없나? 아, 없네요. 네. 왜냐면, 왜냐면 무과금분들은 그랜드 하기가 쉽지 않아요. 네. 형들 갑니다. 쓰리, 투, 원 하면은 당연히 겔라 인성이면은 당연히 뭐, 여기서 윤겔라 인성이면은 그냥 또 안 까고 여기서 또 홍보 한번. 네, 형님들 여기서 신인상 후보와 겔라가 있어요. 네, 투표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알겠죠? 형님들? 네, 투표해주시면은 너무 감사합니다. 앙! 개못지? 네, 이제 그만할게요. 유튜브 홍보 안 하고요. 네, 바로 깔게요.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네, 죄송해요, 형님들. 아, 형님들 죄송해요. 알았죠? 죄송해요. <laughs> 까보겠습니다. 우선 무료 상자. 무과금의 희망! 이때까지 전, 과금을 한 번도 안 했거든요. 이, 이분이요. 네, 우리 동생, 우리 클랜 동생인데, 무과금의 희망. 까보겠습니다. 골드. 이건 어차피 재물이에요. 알죠? 어차피 무상은 재물이다. 어. 무상은 재물이에요. 어, 무상은 재물. 오케이. 오케이, 영카드. 어, 좋아요. 까보겠습니다, 이제. 자상, 자상, 마상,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야겠죠? 우선 여긴 꽝이에요. 여긴 꽝. 음, 다 꽝이죠, 다 꽝. 우선 다 꽝. 마상 먼저? 왜 마상 먼저야? 우선 이것도 꽝. 네, 우선 다 꽝, 이것도. 요것도 다 꽝이 나왔습니다. 커너 형님 안녕하세요. 골드.
그래서 독마법 패치됐어요. 독마법 패치돼서 괜찮습니다. 진짜는 이거예요. 원래 여기서 좋은 게 나온 게 좋은 거예요. 여기서 지금 없는 카드가, 어, 없는 카드가 임페리오 드래곤이 없네요. 임페리오 드래곤이 없으니까, 임페 드래곤 아니면은, 어, 임페 드래곤은 근데 별로니까 광부, 뭐, 어, 뭐, 프린세스 나오면 좋겠네요. 네, 지금 보니까, 어, 뭐, 프린세스가 나오는 게 좋겠죠. 뭐, 임페리오 드래곤도 나오면 좋긴 하지만, 프린세스 드래곤을 못 빼, 아, 임페리오, 아, 프린세스로 가겠습니다. 갑니다, 형님들. 이게 중요해요. 여기서 스파키만 안 뜨면 돼요. 네, 여기서 스파키만 안 뜨면 돼요. 갑니다. 나이스 프린세스 소리 질러! 이, 아, 진짜 임페리오 드래곤 나올 것 같았어. 왠지 느낌에. 네. 이게 임페리오 드래곤 나올 것 같았어. 왜냐면은 임페리오 드래곤 없어갖고. 아, 하늘의 스파키가 나왔네요. 아, 왠지 나올 것 같았어. 왠지. 왜냐면 없는 카드가 조금 더 나올 확률이 있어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오일 전설이 됐네. 오일 전설. 음. 어, 루버 마음에 들어? 루버 마음에 들어? 뭐라고? 클랜 탈퇴한다고? 어, 클랜 탈퇴한다고 지금? <laughs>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대리 뽑기 끝났네요. 음. 음. 갑니다 형님들. 뽑기 또 오지 열심히 모으셨는데 또 다 후토스 다크나이트 클랜의 후토스님이 또 열심히 모으셨는데 또 겔라 과연 계정을 파괴할지 말지. 잠깐만요. 네. 아, 형님 무과금이십니까 형님? 무과금이십니까? 무과금 아니죠 형님. 무과금이 뭔가 부담돼. 아, 사이즈가 딱 무과금 사이즈거든요. 하, 무과금의 희망. 네, 이 형님도 무과금이라는데 무과금 분들이 진짜 열심히 모으시거든요. 개파할까요? 네, 무과금의 희망 갑니다. 애 형님 꼭 좋은 거 나오겠으면 좋겠네요. 네, 갑니다. 쓰리, 투, 스파키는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아, 스파키 하지 말래. 무과금은 이 형님 무과금의 희망이란 말이야 지금. 이거에 지금 어 이건 어차피 재물이에요. 딴 거 없죠. 오케이, 딴 거 없고 커스텀도 없고 전설 한 마리도 없죠. 네, 전설 한 마리도 없고 프린세스나 광부가 좋겠죠. 첫 전설은 저는 프린세스가 제일 좋다고 봐요. 크상. 빠밤. 오케이, 영카드. 네.
아, 너무 찔끔찔끔 나온다, 진짜. 마상에서는 이렇게 찔끔찔끔 나오면은 확률이 낮아요. 왜냐면은 마상에서는 좀 화끈하게 나와야 되거든요. 어! 전설이다, 전설, 전설. 여기 전설 나왔어. 마상에서 전설 나왔어, 근데 마상에서, 마상에서 전설 나왔어. 전설 맞죠? 전설 맞죠? 맞, 맞나? 아니야? 일 번 안 빠지? 맞죠, 맞죠, 맞죠. 아, 영웅? 아, 아, 영웅. 아, 영웅. <laughs> 형님, 지금 본주 형님 설레. 본주 형님 지금 괄약근에 힘 꽉 찼다고 방금 전에. 미안해요. 본- 본주 형님 죄송해요. 에, 나, 아, 나 오래, 나 너무 이거 오랜만에 까니까. 슈마사? 아, 근데 이거 먼저, 먼저 까는 게 낫지 않나? 슈마사 먼저 까는 게 나으려나? 뭐 먼저 깔까요? 어차피 전설 상단은 전설 확정이니까 뭐 먼저 까지? 전상부터? 전상이 낫겠다. 어차피 전설은 무조건 전설이잖아. 어. 갑니다. 쓰리, 투, 프린세스 소리 질러! 마지막 이때가 다 재물입니다. 네. 다 재물입니다, 형님들. 이때까지 이건 다 재물이었어요. 이 슈마상에 모든 게 걸겠습니다. Let's go! 아, 너무 조금 나온다. 어, 이백 장? 저서 맞죠? 저서 맞죠? 저서 맞죠? 아!
근데 이 형님 분노를 쓰시네? 이 형님 분노를 쓰시니까 여기, 여기다 나무꾼을 자연스럽게 넣으면은, 아, 리얼 큰 그림이야. 이 형님은 분노를 쓰시는데? 어, 그럼 자연스럽게 딱 큰 그림 됐죠. 이렇게 하면은, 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아주 큰 그림이 되지 않았나. 그렇죠. 제발 나와라! 아, 뭐, 뭐 있는지 확인할게요. 얼법, 통나무. 전설은 얼법 통나무. 어, 전설 좋은 거 많으시네. 얼법 통나무에 여기서 프린세스나 광부 나오면 좋겠죠. 목표는 프린세스 광부로 가겠습니다. 갑니다. 실버부터 깔게요. 아, 무료부터 깔게요. 아, 실버부터 깔게요. 오케이. 그죠. 이건 어차피 그거기 때문에. 로우 형님 안녕하세요. 어차피 이거 보너스입니다. 네, 보너스. 엘리트 바바리안, 해골병사, 미니페카. 영혼카드 좋죠. 그, 괜찮아요. 지금까지 괜찮아요. 재물 이제 자산까지. 아, 영상부터 갈게요. 영상부터. 네, 영상은 어차피 무조건 영웅이기 때문에. 페카, 해골군대, 석궁. 이거 뭐 그저 그렇다. 사! 아, 삼이네요. 이게 숫자가 사가 나와야지 전설인데 사가 아니고 삼이었네. 아, 갑니다, 여러분들. 광부나 프린세스! 프린세스! 야, 브금이 왜 이래!
노가타 하겠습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아, 하필이면 라바가 나오네요, 진짜. 이거는 체크메이트 형님 건데요. 네, 하필이면 또 라바가 나와서 죄송합니다. 음. 라바면 근데 나, 나쁘진 않거든. 아, 나쁘진 않아요. 좋지도 않은데 나쁘지도 않아요. 라바면은. 네, 제 건 아니고요. 네, 체크 형님 퀵비라도 보내드릴게요. 네, 퀵비라도 보내드리겠습니다.